안녕하세요. 퇴근후 10분 주식의 퇴근남입니다. 네, 현재 시간 9시 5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 유한양행 주주분들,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 시나리오대로 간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무조건 폭등이 나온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기꾼 새끼들 믿지 말라고 했죠. 그쵸? 그리고 알테오젠 제가 뭐라고 했죠? 바로 갈지 않을 거다라고 제가 얘기를 해줬죠. 그래서 어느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야 되는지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소리 한번 지르고 가야죠. 뭡니까? 우리 뭐예요? 뭡니까? 그쵸, 펩트론이죠. 펩트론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어요? 간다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간다고, 간다고 제가 했잖아요. 제가 말하는 대로 간다니까요, 여러분. 자, 따라만 하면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영상 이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자, 제가 2일 전 금요일에도, 그렇죠? 목요일에도 뭐라고 했어요? 이거 돌렸을 때 더 간다고 했어요? 안 간다고 했어요? 봅시다. 그죠? 간다고 했잖아. 몇 프로 수익 났어? 또 11%. 시초가 잡았으면 8%죠. 8%. 자, 이날 추천했죠. 더 갑니다. 이거 돌려놨어요. 지금 돌려놨다는 거. 이거 더 갈 거예요. 이거 펩트론 더 갑니다. 이거 10만원 다시 뚫을 거예요. 이거 10만원 뚫는 순간 이거 12만원 갑니다. 자, 10만원 뚫는다고 했는데 어떻게 됐죠? 뚫어버렸죠. 11만원 정확하게 터치를 합니다. 이게 뭐다? 바로 퇴근남이 얘기하는 퇴비게이션이다. 뭐라고요? 뭐라고요? 퇴비게이션이다. 그쵸? 따라만 오면 돈을 벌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뭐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하시면 이런 종목들 충분히 받아보시면서 유한양행 계속 계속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제가 얘기했죠. 그래서 문자로 유한양행 대응 전략 그리고 유한양행 후속주 남겨주시면 유한양행 갖고 계신 분들 또 제가 다음 종목 여기 텔레그램에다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제가 펨트론 먹었으니 펩트론도 먹어보자 라고 했고 펨트론도 먹었죠. 그죠? 펩트론 봐봐요.
이때만 해도 다 비싸다고 했을 때 10월 16일입니다. 제가 끝나지 않았다. 눌리더라도 사면 된다. 어디에서? 85,500원 이 구간에서 사면 된다라고 얘기를 해줬죠. 그쵸? 라인의 중요성을 정확하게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쵸? 모찬 신규로 89,420원 잡고 진입하면 된다. 그쵸? 잡았죠. 그쵸? 잡아서 어떻게 됐습니까? 올라갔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 그림과 선만 기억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럼 유한양행으로 돌아가서, 자, 유한양행 어떻게 됐어요? 제가 뭐라고 했어요? 12만 9,830원. 오늘 정확히 여기 또 터치하고 또 반등 나왔죠. 자, 어디까지 간다고 했죠? 12만 4,500원. 12만 4,500원까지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하지만 이 유한양행은 어디까지 갈 수밖에 없다? 그쵸? 18만원까지 갈 수밖에 없다. 1차로. 자, 1차 목표가 얼마였어요? 18만원. 2차 얼마였죠? 그쵸? 20만원. 그 다음 어디 간다? 30만원까지 갈 수밖에 없다 라고 얘기를 해줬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 유한양행 주주분들 왜 제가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냐. 자, 그러면 개미들이 붙는지 안 붙는지 내가 보라고 했잖아요. 제가 오늘 전체적인 시장이 안 좋다라고 얘기했고, 자, 오늘 개미들 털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개미들 오늘 쫄아서 다 팔았죠. 자, 기관 들어오고 있고 연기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내일부터 다시 랠리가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 높다. 자, 눌리면 12만 4,500원. 자, 못 사신 분들, 유한양행 내가 비싸서 못 샀다. 그런 분들 12만 4,500원 알림 설정하세요. 자, 필기하십시오. 자, 요게 팩트입니다. 12만 4,500원. 요게 팩트예요. 요 라인까지 왔다가 갈 겁니다. 왔다가 아니면 바로 갈 거예요. 힘이 있다면 바로 갈 것이고, 개미들을 더 털어낼 거라면 12만 4,500원까지 눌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추세로는 터치하고 바로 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거, 요 라인, 요거, 요 금액 12만 4,500원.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요것만 기억하면 된다. 아시겠죠? 내가 못 샀으면 12만 4,500원에 사시면 되고, 내가 여기서 산 사람들, 바보처럼 멍청이처럼 똥멍청이처럼 이 구간에서 산 사람들은 12만 4,500원이 오면 어떻게 해야 돼? 손절해야 돼? 추가 매수해야 돼? 그쵸? 추가 매수해야죠. Thank you. 12만 4,500원이 뭐라고?
너만 보인단 말이야.
난 너만 보인다고.
널 사랑한단 말이야.
난 너 가격 올 때까지 기다린다고. 오케이? 이 가격까지 기다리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 지금 전체 시장 흐름에 보면은, 자, 봐봐요. 지금 이 제가 뭐라 그랬어요 그때? 제가 이 가격, 이 라인 못 지키면 눌러줄 것이다. 그리고 트럼프가 당선이 되거나 해리스가 당선이 되더라도 미 대선이 끝난 이후에 폭락이 한번 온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그쵸? 온다고 했어요. 언제? 11월 6일날, 요날이에요. 요날 11월 6일이죠. 저 7일 6일날 저녁 10시에 제가 분석하고 나서 조만간 폭락장 한번 나올 거다. 폭락장 나왔죠. 자, 말하는 대로 갑니다. 자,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죠? 코스피 같은 경우에 여기 구간 넘어서야 된다. 그래야 안정권에 온다 라고 제가 얘기를 해줬고, 그 다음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 구간 깨버리면 어떻게 된다? 한 번 더 빠진다고 했죠. 그쵸? 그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시장의 흐름을 아느냐 모르느냐 요 차이입니다. 근데 미 대선이 이후에 바이오는요 더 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유한양행이 뭡니까? 우리 FDA 승인하고 나서 쭉 올라왔죠. 제가 얘기했죠. 주식이라는 건 무조건 갈 수가 없다. 갈 수가 없는 이유가 뭐다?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간다 라고 했잖아요. 그쵸? W 형태, 그쵸? N자 파동, 요거 두 개는 주식하면 무조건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N자 파동이 나왔을 때 요때 샀어야 됐고, W 나왔을 때 요때입니다. 요 W 보이죠? 그쵸? 이 W 구간에서 사는 겁니다. 자, 크게 봅시다. 크게. 크게 봐야 돼요. 크게. 그쵸? 크게. 크게 보면 꼭지점이 다 와가고 있다. 그 가격이 어디다? 12만 4,500원입니다. 자, 이렇게 가는지 안 가는지는 여러분들이 봐요. 제가 영상에서 누누이 얘기해서 12만 4,500원 기억하라고. 짧게 볼 사람들은 13만 5천원 보라고. 그래서 단타로 이날도 먹여드렸죠. 그죠? 5% 깔끔하게 먹고 나왔어요. 그죠? 제가 근데 13만 5천원에 들고 계신 분들 여기까지 눌릴 거 생각해라. 제가 100번 얘기했습니다. 100번. 그죠? 그것만 기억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림과 선만 기억하면 어떻게 된다? 돈을 번다. 돈을 번다. 자, 그러면 자, 빛의 기둥이 나오고 나서 두 번째 빛의 기둥 때 이 구간이 어디예요? 12만 4,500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기다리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면 여기를 이제 뚫어버리는 순간 기회 안 줍니다. 기회 안 줘요. 기회 안 줍니다. 자, 봐봐요. 펩트론. 어떻게 됐어요? 기회 안 주고 가잖아요. 그죠? 기회 안 주고 갑니다. 이렇게. 기회를 안 주고 가버려요. 그쵸? 자, 알테오젠. 기회를 안 주고 가버린다고. 안 주고. 이해됐죠? 그래서 유한양행 주주분들 쫄지 마시고, 여러분들 쫄지 마세요. 태비게이션만 믿으시면 어떻게 된다? 돈을 번다. 아시겠죠? 그래서 유한양행 주주분들 쫄지 마시고, 제가 이제 영상에서 다 풀어내지 못하는 것들 텔레그램에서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께 보시면 그쵸? 요 라인, 그쵸? 오늘 타점 좋았고 돈 들어온 기준, 그쵸? 그리고 또 뭐라고 합니까? 유한양행에서 자, 뭐라고 해요? 오늘 반등 주면, 자, 12만 여기 나오죠? 오늘 반등 주면 언제입니까? 11월 8일이에요. 11월 8일. 그죠? 11월 8일이에요. 오늘 반등 주면서 라인 걸치고 눌린 상태다. 하지만 아직은 더 지켜봐야 된다. 12만 4,500원까지 내려오면 무조건 담아둬라. 그쵸? 정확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말한 구간에서 계속 힘결이 기준. 바이는 어차피 가니까 잘 가지고 가고, 외인들 좀 팔고 있지만 오늘 전체적으로 많이 팔고 있다는 것만 알고 있어요. 개인들이 오늘 사고 있음. 그게 뭐예요? 뭐예요? 빼겠다는 거죠. 빼겠다는 겁니다. 뺐다가 좀 더 소강 상태가 되면 바로 반등이 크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만들어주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나온다니까. 이게 딱 여기 14만 4,900원을 뚫어주는 이 양봉이 나와줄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들고 가보세요. 제가 말하는 대로 갑니다. 영상에서 다 안내를 해드렸잖아요. 그쵸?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 알테오젠. 자, 알테오젠 어떻게 됐어요? 자, 오늘 45만원 찍었죠. 그쵸? 정확히 몇 프로? 45만 5천원, 4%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 얘기는 뭐예요? 그쵸? 바로 안 가겠다는 겁니다. 조금 더 눌러줬다가 가겠다는 거죠. 이 그림 만드는 거예요. 이 그림. 어느 그림이에요? 요 그림이죠. 요 그림. 요 앞에 그림을 만들어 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그림 보시고 똑같이 만들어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제가 얘기했죠. 요 그림 하다가 50만원 만들어 줄 거다. 요거에 대한 지지선은 제가 텔레그램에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텔레그램 보고 진행을 하시면 되고, 유한양행, 알테오젠 똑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더 튀기 전에 눌러줄 거예요. 눌렀다 갈 겁니다. 50만원까지 무난하게 갈 거니까. 재료가 너무 좋잖아요. 50만원까지 무난하게 갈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 지금 현재 국내 장이 안 좋은 이유가 있어요. 다 서학개미 쪽으로 가고 있고, 트럼프 지금 얘기 나오고 있고, 재건주 쪽 계속 봐야 된다고 제가 얘기를 하잖아요. 트럼프에 관련된, 머스크에 관련된 종목들만 계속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관련주 뭐였죠? 그쵸? 텔레그램에서 제가 얘기해드렸던 비트코인 관련주들, 그 다음 뭐예요? 재건주, 그 다음 원전주. 요거 담아 두셔야 돼요. 안 담아두면 또 뒤처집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또 트럼프를 만나서 또 어떤 걸 만들어낼지 모르겠지만 아마 IRA 쪽 얘기가 나올 거고, 2차전지, 그 다음 방산 쪽 그런 얘기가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재건은 무조건 나옵니다. 재건이랑 원전은 <clears throat> 이거 두 개는 무조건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봐봐요. 지금 석 달간 15조를 팔았는데 우리나라 장이 갈 수가 없어요. 멕시코 주식보다도 우리가 지금 아래에 있습니다. 장난 아니에요. 세계시장 꼴찌입니다. 꼴찌. 꼴찌야, 꼴찌. 고질병이 아주 그냥 외국인이 왔다가 왔다가 이게 또 뭐 있어요. 그쵸? 북한 지금 우크라이나 파병 가가지고 요거 때문에도 지금 또 이슈가 있죠. 그래서 지금 시장은 별로 좋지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뭐 요거죠. 또 북한에서 교전을 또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어쨌든 그래도 바이오이기 때문에 조금 더 덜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주식시장이 조금이라도 회복이 되는 순간 알테오젠, 유한양행은 바로 슈팅이 나올 거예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제가 마지막 뭐 드렸죠? 리가켐바이오. 그쵸? 정확하게 목표가 뚫어버렸죠? 자, 뚫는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뚫어버린다고 했잖아요. 그쵸? 이거 얼마 간다고요? 15만원. 그러니까 간다고 하면 무조건 간다니까요. 왜냐면 돈의 흐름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지금 바이오가 강세일 수밖에 없는 게 뭐예요? 변동성 장세잖아요. 변동성 장세. 그럼 리가켐바이오는 어디까지 가겠어? 그쵸? 15만원까지 무조건 갑니다. 15만원까지. 그래서 리가켐바이오. 그 3트리오 제가 챙겨드렸죠. 그죠? 알테오젠 먼저 챙겨드리고 그 다음 유한양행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이렇게 순서대로 챙겨드렸습니다. 요것만 해도 300%가 넘어가요. 그죠? 어마어마합니다. 리가켐바이오 언제 드렸어요? 그죠? 여기에서부터 드렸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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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먹을 수 있게 라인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15만원까지 가니까 바이오주는 당분간 11월에는 대세장에 계속 갈 겁니다. 그러니까 팔지 마시고 들고 가세요. 들고 가면 됩니다. 마지막 펩트론. 아까도 말했지만 목표가 달성했고요. 11만원까지 달성했죠. 그래서 목표가 달성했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익절 50% 하시고요. 50% 하시고 요거 다음 구간은 제가 텔레그램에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텔레그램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유한양행 후색주 준비하고 있는데 요건 뭐냐면 제가 이제 계속 얘기해드렸던 뭐예요? 이거죠. 제가 계속 얘기했던 거, 앞에도 얘기했던 트럼프 재건 관련주 준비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고, 지금 빛의 기둥이 4개 정도 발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오고 있고요. 조만간 좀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인데 빛의 기둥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많이 들어왔고 지금 여기 매물대 좀 뚫어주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을 지금 넘어버리게 돼버리면 더 이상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일자로 현대 에버다임 갔잖아요. 그죠? 현대 에버다임 봐봐요. 지금 계속 우상향하고 있잖아요. 그죠? 패러다임 계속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다음 종목으로 트럼프 재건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예상한 59%에서 75% 정도 예상하고 빠르면 11월, 늦으면 12월 정도에 나올 것 같은데 수익률이 100%도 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운이 좋으면. 근데 우선은 요 정도 좀 보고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냄새나는 종목이며 조만간 좀 대형 시세가 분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재건 관련주 필요하신 분들은 010-5548-3309로 트럼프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뭐라고요? 트럼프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뭐라고요? 트럼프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 유한양행 주주분들 제가 뭐라고 했죠? 그쵸? 오늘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겠지만 얼마? 12만 4,500원. 12만 4,500원 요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은 어떻게 된다? 어떻게 된다?
너만 보인단 말이야.
그래요. 난 너만 보여요. 뭐? 유한양행. 유한양행을 좋아해요. 알겠죠? 유한양행 사랑합니다. 난 다른 건 모르겠고 유한양행 널 보겠다. 어디까지? 그쵸? 여기까지 뚫어줄 수 있는 그 구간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유한양행 주주분들 쫄지 말고 우리 앞으로 상한가까지 기다려 봅시다. 아시겠죠? 그럼 유한양행 상한가 가는 그날까지 저는 계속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